반갑습니다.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원상장을 마무리하는 입장에서 소태산 대종사의 성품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우주의 본가, 이 법문은 바로 일원상의 대서사요. 장대한 강과 같은 그 서사를 펼치고 있죠. 일원상은 이런 것이라는 소태산 대종사의 아주 다양한 구체적인 설명이 쭉 펼쳐지고 있죠. 또 일원상의 소태산 대종사의 오페라다. 어떤 오페라라고 해도 될 것입니다. 이 법문을요, 저는요, 오페라같이 샤 한번 노래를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작곡을 해서. 자, 소태산 대종사께서 일원상을 그리시며 이 자리가 바로 우주의 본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우주의 본가다. 딱 이렇게. 이 자리에는 천지도 있고 동포도 있고 인간 만상이 이 자리에서 다 펼쳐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일원상, 이 자리가 사생일신의 자리요. 시방이 지친 아주 뭐 그 지극히 가까운 사이요. 천지만물이 다 펼쳐지는 사은이 한 집안인 그러한 자리다. 어떠한 자리가요? 바로 그려주신 이 일원상, 이 자리가. 이 자리를 일원상으로 우리에게 그려서 밝혀주신 것입니다. 소태산 대종사께서 일원상을 원기 사 년, 천구백십구 년이죠. 금산사 송대 문미에 그린 적이 있으시고 원기 십사 년, 천구백이십구 년 남중리 길가에서 그리시게 됩니다. 역사적 사건이죠. 자, 이 과정을 보면요. 소태산 대종사께서 경성의 행가, 경성에 가시기 위해서 총부죠. 신용벌 익산 총부에서 이리역으로 나서게 됩니다. 이제 가시게 되죠. 그 걸어서 이제 가게 되시는데, 이때 전음광 선지는 소태산을 배웅하기 위해 따라 나서고 불법연구회 회장 조송광은 원평으로 자기 이제 사가죠. 귀가하기 위해서 같이 나서게 됩니다. 이렇게 이리역까지 가는 도중 남중리를 지나게 되는데 조송광께서 남중리 마을에 늘어선 조선솔 세주 있는데 그걸 보고 총부에 옮겨놓으면 좋겠다는 그러한 감상을 표합니다.
조선솔 삼주는요, 어떤 상태였냐면요, 막 용과 같이 틀어 오르는 모습이었어요. 이렇게 쫙 이렇게 막 틀어져 있나 봐요. 막 멋있게. 그리고 막 울퉁불퉁한 가지, 가지도 막 이렇게 멋있고, 그다음에 껍질도 막 그 소방같이 이렇게 껍질도 쭉 이렇게 멋지게. 그리고 그 어떤 이게 모두가 이게 천조우 자연미, 이게 자연미가 아주 좋았나 봐요. 특출난 멋이 있기에 뭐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정말 옛날에 이렇게 귀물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귀한 그 뭔가 이렇게 다른 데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모습이었나 봐요. 그래서 찬미를 해요. 와, 멋있다. 이렇게. 이때 그러니까 조송광 선진도 이러한 것, 이렇게 멋있는 소나무가 아, 총부 안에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감상을 표한 거죠. 그러니까 소태산 대종사는 남중리 길바닥에 일원상을 딱 그려 보이시면 조송광에게 우리의 우주의 본가를 찾아봐라 라고 예, 말씀하십니다. 이게 일원상 우주의 본가라는 것이죠. 이 당시의 대화가 이렇게 대화를 나눈 것이 원기 십사 년 천구백이십구 년이죠. 이게 전은광 그 수필에 의해서 같이 배석했지 않습니까? 같이, 같이 갔지 않습니까? 배웅하러. 그러니까 들으신 거예요. 이것을 수필을 해서 월말통신 제이십일 호에 대우주의 본가를 찾아 초인간적 생활을 하라는 제목으로 이 법서를 등재합니다. 그리고 이 법서는 대종경 불지품 이십 장의 정선, 이게 이렇게 잘 골라서 이렇게 어떤 핵심만 이렇게 실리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대화 내용, 이 원래 실렸던 이 법문의 대화 내용이 교단사적으로 너무나 중요한 법문이다. 그래서 제가 오죽했으면 제 개인적으로는 오페라를 한번 이렇게 올렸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질 정도입니다. 이런 쌍을 그리시어 이 자리를 우주의 본가라 하시며 천지 동포 사시순환 기운 등을 이 자리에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천지를 말해도 이런 쌍이 드러나며 동포를 말해도 이런 쌍의 소속이며 사시순환도 이런 쌍의 작용이며 기운도 이런 쌍의 기운이라는 것입니다. 즉 우주 만물 자체도 이런 쌍 성품에 드러나며 우주 만물 운행하는 기운도 이런 쌍 성품의 작용이라는 그 내용의 법설입니다. 자, 그렇다면 좀 내용이 많지만 한번 점, 전 법문을 한번 쭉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말통신에 실린 그 당시 대화, 대화를 한번 살펴보겠다는 것입니다. 봉독해 보겠습니다. 그때 송강은 그 나무는 항상 보아도 아름다워라. 우리 회관으로 옮겨갔으면 좋겠다 하였다. 이 소리를 들으신 종사주, 이게 소태산 대종사죠. 종사주 말씀하여 가라사대 군이여. 이게 조송강님이죠. 군이여. 군은 어찌 그 좁은 생각과 작은 자리를 뛰어나지 못하는가. 회관이 솔을 떠나지 아니하고 솔이 회관을 여의지 아니하여 솔과 회관이 모두 우리 집 담장 안에 갈마 있거든 하필 솔을 그곳에서 그곳으로 옮겨놓고 보아야만 시원한 군의 심리는 곧 무엇인가? 그것은 차별과 간격을 터 대우주의 본가를 보지 못한 영곤이라. 이 말씀은 소태산 대종사께서 차별과 간격이 터진 대우주의 본가를 제시해주면서 그 자리를 한번 봐봐라 하라고 권하시는 거죠. 차별과 간격이 터져버린 대우주의 본가. 자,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군이여, 생각을 발하여 작은 집, 좁은 살림을 뛰어나 만고불변의 우리 집을 보고 아쉽고 모자람이 없는 큰 살림을 하여 보라. 군의 방금 생각은 이러하리라. 회관이 군으로, 군으로서는 유일의 큰 집이며 김제 원평에 벌려있는 살림이 가장 오롯이 군의 살림이며 군 현재의 존재 그것이 다시 없는 군으로 생각되리라. 그러나 아니다. 재밌죠? 대종사님의 표현이. 그러나 아니다. 북일면 신용리 몇 간 가옥 그것이 군의 큰 집이 아니며 김제 원평에 얼마 있는 그것이 군의 참 살림이 아니요. 군 현재의 유형한 존재가 참군이 아니다. 회관도 변천 있는 집이요 김제 원평의 살림도 국한 있는 살림이요 현재의 군도 존멸에 윤회하는 군이니 변천도 국한도 존멸도 없는 군의 집, 군의 살림, 참군을 찾아 장존 불멸, 이게 불멸한다는 거죠. 장은 오래 오래 존재하는 거죠. 오래라는 게 영원히 존재한다는 뜻이죠. 장존 불멸의 영생락을 얻으라. 왜 지금껏 찾지 못하였는고? 그것은 군 스스로가 작은 군의 환경을 초월하여 이상의 군을 영구치 못한 소치이니라. 자, 이 말 참 멋지죠. 만고불변의 우리 집, 아쉽고 모자람이 없는 큰 살림, 변천도 국한도 존멸도 없는 군의 집, 군의 살림, 장존 불멸의 영생락, 이런 표현이 나오죠. 이 모두가 다 일원상의 다른 표현인 것입니다. 일원상을 이렇게 대종사님께서 일원상을 그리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린 그 일원상이 바로 이렇게 표현을 다 해주신 거예요. 구체적으로. 자, 또, 또 이어가면 소소, 그러니까 이렇게 턱 터진 겁니다. 소소한 하늘이 위로 장막을 두르고 광막한 지구가 그 자리를 하였나니 이것이 참말 군의 큰 집이다. 이 집이야 변천도 개조도 없는 천만 년을 가더라도 그대로 있는 집이다. 이 집은 가장 크고 넓어서 동으로 동으로 천만 년을 가더라도 그 끝을 보지 못하며 서로 서로 천만 년을 가더라도 또한 그 끝을 볼 수 없나니 사람이 다 이 집 속에서 살것만 보아도 보지 못하고 한 채의 초가 한 칸의 방 그것만을 제 것으로 인증하여 서로 울과 담을 싸며 다투고 싸우기를 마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게 큰 집.
바로 큰 집은 일원상 자리에서 드러나는 천지죠. 일원상 자리로 드러나는 천지, 그 천지를 큰 집이라고 한 거죠. 성주를 따지면 영천 영지의 그러한 자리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단순히 이 천지의 현상에 한해서 말한 것이 아니라 일원상 성품 자리에서 드러나는 천지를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일원상 자리에서 드러나는 이 천지를 큰 집이라고 말한 거죠. 대종사님 말씀입니다. 자, 이어서 말하겠습니다. 그 집 속에는 또한 한정없는 살림이 부족히 갖추어 있나니 일월의 전등이 사기어 돌매 사시의 기계가 아울러 움직이고 바람, 비, 이슬, 서리, 눈, 우레, 번개가 다 그에 화하여 우리의 먹고 입고 쓸 것을 장만하여 준다. 오직 그 가운데 인간이란 한 영물을 시켜 모든 것을 개조하여 배고프면 밥을 주고 추우면 옷을 주며 어디를 가고 싶으면 차를 주고 쓰고 싶으면 돈을 주고 눈의 보기 좋은 것과 입의 말하기 좋은 것과 손의 놀리기 좋은 것과 코의 맡기 좋은 것과 이 마음 하기 좋은 것을 하나도 빠짐이 없이 갈마다 주나니 이 입으로 외우는 것과 마음의 생각난 바는 하나도 그 살림 곳간에 없는 것이 없도다. 그렇죠. 한정없는 살림은 바로 일원상 성품에서 드러나는 천지만물이요 동포입니다. 일원상 성품자리에서 드러나는 천지와 만물이요 일원상 성품으로 드러나는 동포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런 모든 뭐 천지만물, 동포 이런 것들은 다 일원상 자리에서 드러나는 것을 말씀하고 이런 것을 다른 말로 한정없는 살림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일원상 성품으로 천지도 드러내고 동포도 드러내고 사시순환과 그 기운도 이 성품 자리에서 드러내신 것입니다. 일원상 성품으로 보면 시방이 지친이요 사은이 일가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나 이 살림도 또한 천연 자연으로 갖추어 있어 금하고 말리는 자 없건만은 사람 스스로 분수를 이기고 망령되이 허욕에 끌려 스스로 애를 태우며 스스로 갓난하나니라. 군으로서 이 살림과 집을 볼 수 있다면 오늘의 솔 옮기고자 하는 그 생각과 말이 어찌 좁고 어리지 않으랴. 어리다고 말합니다. 대종사님. <laughs> 어리다 이렇게 말합니다. 참 대종사님 말씀도 재밌어요. 천연 자연으로 갖춰져 있는 이 참집 찬살림을 알아서 이 자리를 알아서 갓난하게 살지 말라는 당부죠. 그래서 어리다는 말 듣지 말라 이런 말이 이게 되겠죠. 자, 또는 현재의 유용한 군이 그것만 참군으로, 참군으로 안다면 군은 진정한 군을 잃었다. 사시가 순환하고 일월이 가고 가도 그 사시 그 일월이 다름이 없나니 일월과 사시가 윤회함에 유형한 만물의 변태는 있을지언정 전정 불궁하는 그 기운만은 변함이 없도다. 유형물의 일분자로 된 하나의 군이야 사시와 변천을 따라 변함이 있으리라. 그러나 그 속에 잠거한 참말의 군은 억만 무량계를 통하여 변하고 다함이 없나니 이 군을 알지 못하고 한정 있는 군, 존멸 있는 군만 안다면 군은 진정한 군을 잃었다 않을 수 없도다. 물 가운데 비친 달의 그림자를 보고 참달이라 일컫다가 물이 말라 없어질 때에는 영영 달을 잃어버림과 같으리라. 그러나 허공에 뜬 그 달이야 물이 있으나 없으나 여여히 왕래하나니 유형한 군만 알아 참군이라 믿을 때에는 이에 지나지 않으리라. 그러니까 일원상 상, 성품짜리로 보면 유형한 만물의 변태는 있을지언정 그 기운은 여여한 것이다라는 것이고, 그러므로 한정 있는 나, 존멸하는 나에서 진정한 나, 참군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법설은 다음과 같이 마무리가 됩니다. 또 그 진정한 군에게는 이 큰 집, 큰 살림을 능히 발견할 요소와 다스릴 능력이 갖추어 있으나 출생 이후 마탁과 훈련이 없으므로 본능을 발휘치 못하니라. 이게 원래 다 갖추고 있는데 이것을 마탁하고 훈련을 하지 않아서 이걸 발휘하지 못한다는 거죠. 사람이 다 이 우주 대가와 무궁의 살림과 위대한 자기를 가졌지만, 우주의 대가와 무궁한 살림과 위대한 자기를 가졌다는 것이죠. 출생 이후 자행자지에 그치고 탐진치의 욕심에 끌려 좁은 집과 작은 살림을 차지하게 되며 작은 자기를 만들어 스스로 구속하며 태우나니, 군은 이 집을 찾고 살림을 회복하며 진정한 군을 발견하여 구구한 인간의 환멸의 생애를 놓고 대우주의 본가에서 초인, 초인간 생활을 하라. 본래의 삼강령은 이 인간들로 하여금 다 이 집에서 이 살림을 지키기 위함이니, 사리연구는 이 큰 집과 큰 살림을 찾고 여는 묘한 쇳대요. 작업지사는 이 살림을 다스리는 방법이며 정신수양은 이 쇳대로 문을 열고 살림을 다스리는 힘, 즉 원료를 모으는 방법이니라. 그러니까 예, 사람은, 우리 사람은 우주의 대가와 무궁한 살림과 위대한 자기를 가졌지만 욕심에 끌려서 좁은 집과 작은 살림과 자, 작은 자기를 만들어 스스로 구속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람은 큰 집, 큰 살림을 발견할 요소와 다스릴 능력이 있으므로 이를 회복하여 진정한 군을 발견하여 구구한 환멸의 생애를 놓고 대우주의 본가에서 초인간, 초인간적 생활을 하라고 당부하고 있는 겁니다.
끝으로 대종경 불지품 이십 장으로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월말통신 제이십일 호 대우주의 본가를 찾아 초인간적 생활을 하라는 법설은 대종경 불지품 이십 장으로 정선됩니다. 이게 딱 정리되죠. 자, 앞에 부분은 절, 생략하겠습니다. 자, 송강이 여쭙기를 큰 우주의 본가는 어떠한 곳이 오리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그대가 지금 보아도 알지 못하므로 내 이제 그 형상을 가정하여 보리라 하시고 땅에 일원상을 그려 보이시며 말씀하시기를 이것이 곧 큰 우주의 본가이니 이 가운데에 무궁한 묘리와 무궁한 보물과 무궁한 조화가 하나도 빠짐없이 갖추어 있나니라. 음광이 여쭙기를 어찌하면 그 집에 찾아들어 그 집의 주인이 되겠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삼대력의 열쇠를 얻어야 들어갈 것이요 그 열쇠는 신분의성으로 조성하나니라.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요. 소태산 대종사께서 남중리 길가의 땅에 일원상을 그려 우주의 본가를 일러주셨다는 사건입니다. 어마어마한 사건이죠. 그리고 굉장히 구체적으로 그 일원상에 대한 표현을 이렇게 다양한 언어로 이렇게 표현해 주기도 어, 참 너무 다양한 표현이 나옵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소중히 생각해야 될 겁니다. 이 일원상은 우주의 본가로 그 가운데 무궁한 묘리와 무궁한 보물과 무궁한 조화가 있으면 우주의 본가를 여는 열쇠는 삼대력이며 그 열쇠는 신분에서 조성된다고 정리가 됩니다. 우주의 본가는 일원상으로. 자, 우주의 본가는 일원상이죠. 우주의 본가라고 할 때 여러 표현이 나오지 않습니까? 큰 집, 뭐 참나, 참군, 여러 표현이 나오는데 다 일원상이죠. 월말통신 이십일 호 후 대우주의 본가를 찾아 초인적 생활을 하라는 이 법설은요, 한마디로 일원상의 이야기를 전개한 극장이다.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이 극장의 이, 이 상황을 오페라같이 드라마로 우리에게 들려줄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은 일원상 장의 마무리로 소태산 대종사의 일원상 성품관을 월말통신 제이십일 호에 실린 대우주의 본가를 찾아 초인간적 생활을 하라는 법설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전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였습니다.